안녕하세요, 겜바로입니다. 오늘은 오차드맨, 과수원 아저씨라는 캐릭터하고 이연발 shotgun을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이 오차드맨은 한 개의 bullet tree와 한 개의 plum tree, 한 개의 향상된 도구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데미지 수정이 33% 감소했고 마이너스 100 엔지니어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에서 생성되는 과일들 섭취하게 될 경우 25% 확률로 더블, 2배의 효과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일단 이 과수원 아저씨, 뭔가 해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꼭 이런 과수원에 shotgun 든 아저씨들 계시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봤는데 컨셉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나무에서 이제 무기가 계속 생성되고 뭔가 구슬 같은 게 생성이 되죠. 한번 좀 봐야겠어요. 어떤 느낌인지. Shotgun. 아이고, shotgun을 못 먹었네. 좋아요. 한번 봅시다. 어떤 느낌인지. 자, 이번엔 표창이 생성되고 있죠. 저 표창을 먹게 되면은 이렇게 표창이 날아가요. 아, 이거 재밌네. 저 나무가 여러 개 생성돼서 여러 아이템을 먹으면은 참 좋을 것 같다. 방금 뭔가 옵션이 내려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원거리 데미지 올려주고 shotgun 하나 먹습니다. 원뎀 하나. Shotgun 하나 더 잠가놓고 원뎀. 좋아요. 원거리 데미지는 언제나 올려도 손해보는 건 없다. Shotgun의 데미지가 올라가야지 내가 좀 세지 않나. 일단은 데미지 수정이 마이너스 33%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진행을 해야 돼요. 왜냐면 저 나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아이템을 뿌리긴 하는데 방사능 런처? 와우! 정정. <laughs> 방사능 런처는 좋다. 방사능 런처만 나오면 좋다. 근데 그렇게 형편 좋게 나오진 않으니까 나무 생성되는 속도가 되게 느려요. 뭔가 효과를 보기 전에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나 스스로가 세져야 된다. 이 나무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려면 shotgun을 좀 더 먹고 원거리 데미지를 올려주고, 어쨌든 나무 캐릭터이기 때문에 나무도 먹어줘야 된다. 이렇게 먹으면 shotgun 나왔네. Shotgun 먹고 방사능 런처. 아, 방사능 런처만 나오면 안 되나? HP 올려주고 원댐, 원거리 데미지 돌려서, 이 원거리 데미지는 먹어줄만 하죠. 샷건 하나 먹고 돌려서, 좋습니다. 샷건 4개 좋아요. 공격 속도도 좀 올려줄 필요가 있겠네요. 지금 샷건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여러 마리 때리니까. 근데 이제 공격 속도가 좀 낮다. 왕홀 생성됐고, 왕홀을 먹으면은 왕홀이 날아갑니다. 진짜 하찮다다 이게 공격이. 근데 저 분리트리가 한 10개 정도 먹을 수 있으면은 그땐 또 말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데미지 8% 올려주고 샷건 원거리 데미지. Homing 이것도 좋은데 나중에 한번 homing meta로 한번 달려보는 것도 좋지 않을 것 같다. 근데 과수원 아저씨라고 하기에는 나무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좀 되게 섭섭하지 않아요, 뭔가? 방사능 런처 아껴뒀다가 몬스터가 쌓이기 시작하면은 한번 먹어주도록 하죠. 나무도 캐주고 아이템 박스 좋습니다. 여기서 야! 그렇지. 뭔가 생각보다 큰 데미지는 아니었지만 뭐 나쁘지 않았다. 약간 추가 데미지 주는 개념이네요, 되게. 메인 데미지보다. 오, 죽을 뻔했어. HP도 좀 올려줘야겠네. 공격 속도. 데미지 12%는 못 참죠. 수정이 감소했지 데미지 퍼센트가 안 오르는 건 아니니까 나오면 올려줍시다. 원거리 데미지. 속도 깎이는 건 좀 그래요. 주운가치 두 배는 가지고 가야죠. 돈 좀 모아봅시다. 데미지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지금 샷건이. 어떡하지? 지금쯤이면은 그래도 한 방이 다 나와야 되거든요. 원거리 데미지를 많이 못 먹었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야, 진짜 레이저 되게 하찮다. 그죠? 안 돼! 아.
작전상 후퇴를 한번 좀 해보고, 잡고 나면은 또 가서 화염방사기 한번 던져주고. 공격이 안 나갈 때는 뭔가 스탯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죠? 말살자다. 아, 말살자도 나오고 좋네. 골드바 좋아요. 원댐의 치명타. 나무 먹고 이연발 샷건. 너무 잘 나왔죠? 1센트 아드레날린 잠가놓고 범위 올려줍니다. 한 번 더 돌려서 샷건 잠가놓고. 야, 완벽했다. 방금 아이템 되게 좋았어요. 이 나무는 뭐지? 두리안 트리, 행운 HP, 마이너스 30재료? 저거 뭐지? 뭔가 좀 찝찝한데 되게. 일단 손해보진 않겠죠 뭐. 그죠? 일단 먹어주고 행운 3 올랐습니다. 왕울 먹고 이번에 또 뭔가 올랐어요. 공격 안 하면은 부가 스탯이 올라가는데, 방사능 런처. 데미지 자체는 좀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진 않아요. 약간 이런 공격을 한다. 이런 무기들이 이렇게 공격을 해줬다. 약간 파리가 날아다니는 느낌이랄까? 서브 데미지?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 속도 좀 올려줄게요. 아드레날린 먹고 포켓 먹고 돌린 다음에 나무 하나 잠가놓고 좋아요. 플럼 트리 하나 더 나왔죠? 구해보니까 여기서 돈 좀 모아야 돼. 돈을 모아서 쇼핑을 하자. 저는 솔직히 bully tree를 더 먹고 싶거든요. 어쨌든 공격하는 나무들이 많아져야지 내 공격을 좀 커버해줄 거 아니야. 방금 로켓 런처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좀 무기가 많아지면은 좀 나한테 좀 이득이 되지 않을까? 약간 엔지니어와 비슷한 느낌인데 과수원 아저씨 엔지니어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치고는 나무가 또 많이 안 나온다. 그 부분이 아쉽긴 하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정도면 돈 많이 먹었죠. 그래도. 속도 감소.
속도 내거 올려주고 속도 한 번 더 올라가고 회피 플럼 트리에 이연발 샷건 하나 더 올릴게요. 그리고 전사의 투구 하나 잠가놨습니다. 돌려서 샷건 하나 잠가놓고 갈게요. 아, 그래도 이제 10의 군대 나무가 이제 그래도 4개는 형성이 되네요. 네, 분리트리는 없다. 그래도 저 플럼 트리가 뭔가 옵션을 올려줘가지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뭘 올려줄지는 미지수지만. 마이너스 뭔데 저거? 깎이는 건가 진짜? 조금 쉽지 않은데. 말살자다. 데미지가 기대되는 말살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411. 확실히 말살자가 데미지가 세다. 약간 나무가 행운 비례해서 저런 무기가 좋은 무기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면은 행운 투자할 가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 같진 않아가지고 일단은 나무를 좀 더 먹어줘야 되는데 나무가 나오지 않으니까 획득 범위. 그래서 위험한 토끼 잠가놓고 촉수는 먹지 않을게요. 원데밀 까비. 아, 엘리트 몬스터네. 데미지가 너무 하찮아요 지금. 이걸 어떻게 잡아. <laughs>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이거. 그냥 이제 저 단단한 돌덩이 친구들. 말살자. 오, 잡을 수 있을지도? 잡을 수 있을지도? 언제 데미지가 저렇게 들어갔지? 그렇지. 어쨌든 잡았죠? 생각보다 내가 데미지가 셌나? 데미지가 센 건 아닌 것 같은데 도망 다니면서 한 발 한 발 박은 게 그래도 체력이 꽤 달았나 봐요. 방사능 런처 좋고. 공격을 안 했어. 막상 저렇게 먹었는데 공격이 안 나오고 스탯 관련 올라가는 게 나오면은 조금 아쉬울 것 같아. 치명타율은 먹지 않을게요. 속도 먹고 무료 초기화, 무료로 구매하는 거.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두건 하나 먹고 이렇게 두 개 잠가놓고 할게요. 공격 속도 좀 중요해 보여. 샷건이 많이 안 나가서 좀 아쉽네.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샷건도 안 나오고 나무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도 돌릴 만큼 꽤 돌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아쉽다. 뭔가 과수원 아저씨가 점점 터미네이터가 돼가는 것 같아. 왕올 먹고 샷건. 좋은 무기들이 안 나오네. 그래도 뭔가 나무 먹을 때마다 체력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최대 체력이. 나 언제 체력 64 됐지? 나쁘지 않을지도. <clears throat> 갖다 버립니다. HP 올려주고, 여기서는 일단 이거 먼저 먹고 결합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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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나무 나왔다. 좋아요. 근댐의 원댐, 수학 3깎고 원댐 1. 일단 13웨이브에서 나무 하나 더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4웨이브 가면은. 근데 분리트리가 안 나온다? 좀 아쉬운데? 그렇다고 또 생각해보니까 분리트리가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 말살자가 자주 나오면 모를까. 저거 막 화염방사기 지금 데미지 1 들어가는 거 되게 하찮잖아요, 데미지. <laughs> 차라리 내가 샷건을 먹어서 딜을 더 넣는 게 조금 더 이득이지 않나. 오오오, 야야야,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와, 역시 저 돌진하는 뚱땡이 친구들은 조금 무섭다. 방금 말살자 나왔던 것 같은데. 말살자만 나와주면은 진짜 좋은 아이템 같거든요. 저 아이템도 떨어지면은 나한테 알아서 달려오네. 샷건 먹고 금속 탐지기. 샷건 보라색깔 잠가놓고 가방 하나 더. 좋습니다. 아, 엘리트 무스 하나 더 나왔네.
14웨이브의 엘리트 몬스터는 못 잡을지도? <laughs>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내가 먼저 죽겠다. 잠깐만. 너무 많이 소환되는데 애들? 어씨, 이러면 안 되는데. 나무 좀 캐서 체력 회복하고. 잠깐만, 잠깐만. 아, 이 형 왜 이렇게 빡세냐? 저격총 나이스. 오, 이거 보스 못 깨겠는데? 일단은 샷건 먹고. 이거 비싸네? 이걸 먹었어야 되나? 생명 훔침 하나 가져갑시다. 데미지. 샷건 하나 더. 와, 엘리트를 못 잡으면은 재미없거든요, 이거. 보스는 불보듯 뻔하네. 이거는 약간 생존 위주로 가야겠어요, 지금. 체력과 방어를 좀 더 중점적으로 투자를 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원뎀도 좀 먹긴 했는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안 오른 것 같아. 럼버지 수치도 안 나오고. 아쉽다, 되게. 일단 아쉬움을 느끼기 전에 깰 수나 있을지 걱정입니다. 말살자. 가자! 야, 진짜 말살자 하나만큼은 진짜 마음에 든다. 아, 좋아요. 다 버리고 행운 10? 체력 먹어주고 속도 올려주고 얘를 먹어줄게요. 그리고 골드바 먹고 샷건 먹고요. 원뎀 올려주고 공격 속도. 회피는 어차피 뭐 무료초기야 2번, 3번. 수확 50에 공속 10퍼? 어차피 데미지 갖다 버렸죠? 샷건 하나 먹고요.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 지금 보니까 bullet tree가 두 개예요. 지금 저격총하고 말살자 뱉었는데, 아, 좋아. 말살자 이거거든요. 지금 plum tree가 아니라 bullet tree였으면 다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보다 좋은 무기 많이 뱉네. 빵빵 터지는 거 봐. 그래, 저렇게 나무가 잘 나와줘야지. 여태까지 이상한 표창이나 새총같이 하찮은 아이템만 이렇게 뱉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웨이브 좀 올라갔다고 좋은 거 뱉는 건가? 라고 하기엔 또 이상한 거 뱉었죠. 그냥 운빨이었다. 나무 캐서 아이템 상자 좋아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이번 판. 생명 훔침, HP 먹고, 이거는 못 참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결합해서 수염 달린 아기, 생명 훔침에 최대 HP 4. 갖다 버립니다. 레모네이드는 챙겨가요. 은탄, 나무, 샷건. 일단 나무를 사줘야겠죠. 다음 웨이브에서 무료로 사는 거는. 좋습니다. 나무 이제서야 좀 나오기 시작하는데 역시 bullet tree는 나오지 않고 있다. Bullet tree 좀 많이 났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저격총 좋아요. 와우. 빵빵 터지는 게 마음에 듭니다. 슈레더의 샷건. 막상 과수원 아저씨 해보니까 약간 bullet tree만 진짜 잘 나와주면은 빵빵 터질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비싸기도 하고 저 나무 자체가 잘 나올 확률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속도 올려주고 돌려서 방어구사 한 번쯤, 공격 속도 올려주고 플럼 트리 먹고 은탄 샷건 먹고 수확 올려주죠. 돌립니다. 치명타 수정이 25% 상승. 이제 나오면은 의미가 없죠, 크게. 아쉽지만 넘깁니다. 시푸드의 유물, 아씨, 지금 나와서 뭐하냐. 상관없고 한 번 더 돌려서 까비.
지금은 좀 내가 좀 강해졌으니까 저 친구, 엘리트 친구를 잡을 수 있지 않겠나. 그렇지. 이 정도 데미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샷건이 좀 확실히 레벨이 올라가니까 아이템이 등급이 올라가서 데미지가 세진 만큼 잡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말살자 안 날라갔네. 보스 노려볼만 할지도. 아이템 조금만 더 잘 먹으면은 진짜 노려볼만 할 것 같아요. 무기는 지금 잘 나오고 있거든요. 빨간색 샷건 하나 더 만들어질 거고, 빨간 아이템이 데미지가 좀 올라가는 게 나왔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활용하고 재활용하고 재활용합니다. 원거리 데미지 올라가고. 원댐이 안 나오네. 그냥 데미지 16% 먹고 샷건 하나 먹습니다. 트리 버스 1속도당 데미지 24%. 데미지 24%면은 먹어줄만 하죠. 최대 HP 12. 어차피 행운 여기서 더 깎여봐야 크게 손해보는 거 없으니까 먹어주고 갑시다. 체력이 143이니까 좀 든든하네. 일단 이 나무에서 나온 열매들 먹어도 최대 체력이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방사능 런처 먹고 화염방사기 던져주고 최대 체력 이렇게 올라가죠. 말살자, 와우. 확실히 말살자가 데미지가 세긴 센가봐. 정리가 되네, 정리가 돼. 방사능 런처. 그냥 any weapon으로 해서 저런 무기들 그냥 6개 다 들고 로망 하나 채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내 소망을, 욕망을 해결해보는 것도 저격총 6개도 재밌을 것 같고. 좋아요. 은탄환 좋습니다. 방어 올라가고 이거 하나 먹어주고. 원댐. HP 한 번 더 먹어주고 원댐 하나 더.
사실 이제 나무는 안 나오니까 이런 거나 먹어주고 갑시다. 갑시다. 자, 들어와요. 들어와요, 보스. 그래도 샷건이 여러 마리 때리다 보니까 대충 긁어도 잡히긴 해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한 마리 잡았고, 이제 저 한 마리도 곧 잡힙니다. 뭔가 이렇게 기냐? 자, 이렇게 해서 오차드맨 과수원 아저씨로 한번 샷건을 들고 클리어를 해봤는데 매직 트리라는 게 언락이 됐어요. 마법의 과일을 7.6초마다 스폰을 시킨다. Puppet, turret. 얘는 뭔가 좀 건물 같은 거를 뱉어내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차드맨 클리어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혹시 색다른 컨셉이나 궁금해서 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